찬송가 35장 찬송입니다. 35장 찬송입니다.
큰 영화로우신 주 이곳에 오셔서 이 모임 자들로 백성 삼으사 그 중에 항상 계시고 그 중에 항상 계시고 큰 영광 나타내소서. 이 백성 기도와 또 예물 드림이 양떼와 같으니 꼭 받으옵소서. 주 예수 크신 복음을, 주 예수 크신 복음을 만백성 듣게 하소서. 또 우리 자손들 다 주를 기리고 저 성전돌같이 기도하게 하소서. 주 구원하신 능력을, 주 구원하신 능력을 늘 끝날까지 주소서. 주 믿는 만민이 참 진리 지키며 예성도들 같이 주 찬송하다가 저 천국 보좌 앞에서, 저 천국 보좌 앞에서 늘 찬송하게 하소서.
아멘.
하나님 아버지, 은혜를 감사합니다. 주일 또 새벽에 아버지 앞에 나와서 또 말씀 보게 해주시고 또 기도할 수 있는 은혜를 주신 것을 감사합니다. 하나님께서 다윗에게 세우신 언약이 예수 그리스도를 통하여 성취되어 예수님께서 이 땅 가운데 왕으로 오신 것을 우리가 믿고 있습니다. 이 세상에 만왕의 왕이 되시고 만주의 주가 되시고 우리 그리스도가 되심을 고백합니다. 온전히 그 주님께 합당한 경배와 찬양과 예배를 올려드릴 수 있도록 하나님 도와주시고 함께하여 주옵소서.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하옵나이다. 아멘. 하나님 말씀 보겠습니다. 사무엘하 17장 1절부터 17절까지 말씀을 봉독해 드리겠습니다. 사무엘하 17장 1절에서 17절까지 말씀입니다. 여호와께서 주위의 모든 원수를 무찌르사 왕으로 궁에 평안히 살게 하신 때에 왕이 선지자 나단에게 이르되 볼지어다 나는 백향목 궁에 살거늘 하나님의 궤는 휘장 가운데 있도다. 나단이 왕께 아뢰되 여호와께서 왕과 함께 계시니 마음에 있는 모든 것을 행하소서 하니라. 그 밤에 여호와의 말씀이 나단에게 임하여 이르시되 가서 내 종 다윗에게 말하기를 여호와께서 이와 같이 말씀하시되 네가 나를 위하여 내가 살 집을 건축하겠느냐? 내가 이스라엘 자손을 애굽에서 인도해 내던 날부터 오늘까지 집에 살지 아니하고 장막과 성막 안에서 다녔나니 이스라엘 자손과 더불어 다니는 모든 곳에서 내가 내 백성 이스라엘을 먹이리라 명령한 이스라엘 어느 지파들 가운데 하나에게 내가 말하기를 너희가 어찌하여 나를 위하여 백향목집을 건축하지 아니하였느냐고 말하였느냐. 그러므로 이제 내 종 다윗에게 이와 같이 말하리라. 만군의 여호와께서 이와 같이 말씀하시기를 내가 너를 목장 곧 양을 따르는 데에 데려다가 내 백성 이스라엘의 주권자로 삼고 네가 가는 모든 곳에서 내가 너와 함께 있어 네 모든 원수를 네 앞에서 멸하였은즉 땅에서 위대한 자들의 이름같이 네 이름을 위대하게 만들어 주리라.
내가 또 내 백성 이스라엘을 위하여 한 곳을 정하고 그를 심고 그를 거주하게 하고 다시 옮기지 못하게 하며 악한 종류로 전과 같이 그들을 해하지 못하게 하여 내가 전에 내가 사사에게 명령하여 내 백성 이스라엘을 다스리던 때와 같지 아니하게 하고 너를 모든 원수에게서 벗어나 편히 쉬게 하리라. 여호와가 또 네게 이르노니 여호와가 너를 위하여 집을 짓고 네 수완이 차서 네 조상들과 함께 누울 때에 내가 네 몸에서 날 내 씨를 네 뒤에 세워 그의 나라를 견고하게 하리라. 그는 내 이름을 위하여 집을 건축할 것이며 나는 그의 나라 왕위를 영원히 견고하게 하리라. 나는 그에게 아버지가 되고 그는 내게 아들이 되리니 그가 만일 죄를 범하면 내가 사람의 매와 인생의 채찍으로 징계하려니와 내가 네 앞에서 물러나게 한 사울에게서 내 은총을 빼앗은 것처럼 그에게서 빼앗지는 아니하리라. 네 집과 네 나라가 내 앞에서 영원히 보존되고 네 왕위가 영원히 견고하리라 하셨다 하라. 나단이 이 모든 말씀들과 이 모든 계시대로 다윗에게 말하니라. 아멘. 이 본문은 굉장히 중요한 본문입니다. 우리가 그 성경을 언약적 관점에서 본다고 하는데 구약에서 가장 대표적인 언약이 아브라함이 하신 아브라함의 언약이 있고 또 모세에게 하신 모세의 언약이 있는데 그 다음에는 바로 다윗에게 하신 이 다윗의 언약입니다. 이것이 예수님을 통해서 완전히 이제 이루어지는 것을 볼 수가 있습니다. 이 다윗의 언약이 이루어지게 된 배경이 뭐냐면은 하나님께서 모든 사방의 대적을 다 물리치셔서 왕으로 궁에 평안히 살게 하셨습니다. 보통 이쯤 되면은 사람들은 이제는 편하게 살게 되어지면 하나님을 생각하지 않습니다. 그런데 다윗은 이때 무엇을 생각하는가 하면 나는 이렇게 왕궁에 평안하게 잘 있는데 하나님은 지금 집도 없이 이렇게 계시는데 내가 이제는 하나님을 위해서 성전을 지어야 되지 않겠느냐라고 그렇게 이제 나단 선지자에게 말을 합니다. 그러니까 이제 나단 선지자가 마침 또 그때 하나님께서 나단을 통해서 하나님께서 계시하십니다. 저는 이때 하나님께서 정말로 깜짝 놀라셨다는 생각합니다.
좋게 말한다면 내가 이때까지 이런 사람을 보지 못했다는 것입니다. 모두 다 그동안의 모든 사람들은 전부 다 하나님을 자기 자신을 위한 도구로 그렇게 생각을 다 했었습니다. 그런데 유일하게 다윗은 하나님이 나를 위해서 무엇을 해줄 것인가 보다도 내가 은혜를 받았기 때문에 내가 하나님을 위해서 어떻게 할까라고 생각하였던 신기한 사람이었습니다. 그래서 하나님께서 놀래가지고 내가 언제 너희들에게 내 집을 지으라고 내가 이야기한 적이 있느냐. 그런데 놀랍게도 네가 나를 위해서 집을 짓는다고 말하는구나. 참 놀랍구나, 놀랍구나라고 지금 이야기를 하는 것입니다. 그러면서 이제 그 유명한 다윗의 언약을 지금 세우시는 것을 볼 수가 있습니다. 다윗의 언약의 핵심이 뭐냐면은 그것은 그 뒤에 12절과 13절입니다. 중간에 보시면은 내가 내 몸에서 날, 잘 보십시오. 내 씨를 내 뒤에 세워 그의 나라를 견고하게 하리라. 그는 내 이름을 위하여 집을 건축할 것이요 나는 그의 나라 왕위를 영원히 견고하게 하리라. 이것이 다윗의 언약입니다. 잘 보시기 바랍니다. 여기 보시면은 내 몸에서 날 씨를 세워서 내 뒤에 세워서 그의 나라를 영원히 견고하게 하는데 나는 나라 왕위를 영원히 견고하게 하리라 라고 말하고 있는데, 여러분 보시기 바랍니다. 이 씨가 누구에게 있습니까? 이 씨는 자손을 가리키거든요. 그러니까 우리가 1차적으로 생각해 보면 이게 다윗 이후에 나오는 솔로몬 왕과 유다의 왕이라고 생각하기 쉬운데 1차적으로는 맞지만은 또 맞는 말이 아닙니다. 왜냐하면 그 뒤에 나오는 유다의 왕들이 결국엔 다 실패했습니다. 이 나라가 다윗의 후손으로 세워진 그 왕위가 영원히 견고하지 못했습니다. 망했습니다. 그래서 이 씨라는 것은 그 다윗 이후에 나왔던 그런 유다의 왕들도 되지만 궁극적으로 이 씨가 누구에겠습니까? 바로 예수 그리스도이십니다. 다윗의 아들로 오신 예수 그리스도이십니다. 그래서 이것은 뭘 나타내는가 하면 하나님께서 다윗의 후손으로 나오실 예수님을 통해서 영원히 무너지지 않는 하나님의 나라를 세우겠다는 언약입니다. 중요한 언약이죠. 그래서 그 신약 성경에 보면은 그 어떤 그 병자들이 예수님께서 어떻게 말합니까? 다윗의 자손 예수여라고 말합니다. 그것은 다윗의 언약대로 오신 예수님이라고 하는 말입니다. 그래서 예수님께서 공생애를 시작하실 때 첫 번째 하신 말씀이 무엇입니까? 때가 참에 하나님의 나라가 왔다는 것입니다. 누구를 통해서? 다윗의 아들이신 예수님을 통해서 하나님의 나라가 왔다는 것입니다. 뭘 따라서? 다윗에게 하신 그 언약대로 하나님 나라가 이 땅 가운데 왔다라고 하는 것입니다. 또 보시면은 그는 내 이름을 위하여 집을 건축할 것이다. 즉 예수님은 내 이름을 위하여서 이 집을 건축할 것이다. 이 집이 바로 성전인데 바로 예수님께서 이 땅에 오셔서 뭐 하셨습니까? 성전을 허물어뜨리시고 내가 성전이다 하시고 또 사람들을 불러서 구원받게 하셔서 그들로 하여금 성전이 되게 하셨습니다. 그렇게 이제 이게 이루어지는 것이 다윗의 언약인데 굉장히 중요한 언약입니다. 우리에게 이 말씀 우리에게 뭘 말씀해 주고 있습니까? 그것은 예수님을 통해서 이미 이 땅 가운데서 하나님의 나라가 이미 도래했다는 것입니다. 바로 예수님께서 이 언약대로 오셔서 십자가 지시고 부활하시고 그 다음에는 하늘로 올라가셔서 이 모든 만왕의 왕이 되시고 만주의 주가 되셨다는 것입니다. 그리고 예수님께서 이 땅 가운데 오셔서 성전을 만드셨습니다. 성전이 어디에 있습니까? 건물이 아닙니다. 바로 우리가 성전이고 그리스도의 모임이 하나님이 거하시는 성전이고 이 땅 가운데서 우리가 하나님을 예배하고 살아가는 그 모든 것이 성전이 되었던 것입니다. 그것이 바로 하나님께서 창세 때부터 예배하신 하나님의 계획이 성취가 된 것입니다. 그래서 오늘 이 하루 이 말씀을 생각하면서 예수님께서는 다윗의 후손으로서 이 땅 가운데 영원히 무너지지 않는 하나님의 나라를 벌써 세우셨다. 그리고 우리는 이미 그 하나님 나라 안에 들어와 있는 것입니다. 그래서 이제는 하나님께서 우리의 아버지가 되십니다. 다윗의 언약에서는 하나님 우리 아버지가 되어지고 우리가 하나님의 아들들이 된 것입니다. 그래서 혹 우리가 아들로서 우리가 죄를 짓고 실패하고 넘어지면 징계를 내리지만은 하나님은 절대 우리를 버리지 <coughs> 아니하십니다. <coughs> 그래서 우리가 이 말씀을 다시 생각하면서 하나님께서 우리 아버지가 되시고 우리가 하나님의 자녀가 되어지고 그리고 예수 그리스도가 이 땅 가운데 왕이 되셨다는 것들을 생각하시면서 우리가 이 땅 가운데 임하여져 있는 그 하나님 나라 안에서 참된 평안을 누리고 안식을 누리며 살아갈 수 있는 모든 성도님들이 될 수 있기를 간절히 바랍니다. 같이 기도하겠습니다.